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예입니다. 오늘은 고프로 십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 뜯어보면서 찬찬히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가격이랑 액세서리 뭐뭐 샀는지 지금 고프로 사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참고할 만한 정보들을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유피에스라는 이 상자에 배달이 왔고요. 아마 배달한 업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개를 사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에이포 용지 같은 게 왔어요. 그래서 뭐뭐 샀는지 액세서리랑 이런 게 좀 적혀 있고요. 이거 보면서 다 왔는지 체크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일단은 좁, 좁으니까 <laughs> 이거 내려놓고 다 꺼내놓을게요. 내용물. 엄청 많은데 진짜 많습니다. 제가 무려 백삼십만 원을 썼거든요. 진짜 계속 나오죠? 아니 이게 공홈에서 사다 보니까 액세서리 할인을 진짜 많이 하고 이게 아마 몇만 원 이상이어야 또 배달이 가능하대요. 해외 배송이니까. 그래가지고 이 지경이 되었어요. 남은 거는 고프로와 고프로 액세서리와 제 빈 통장 뿐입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고프로 본체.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그래서 도, 도우미들, 가위, 칼. 너무 떨리는데 어떡해! 너무 떨려요. 너무 신납니다. 그래서 제가 산 거는 우선 크리에이터 에디션을 샀고요. 그리고 나머지 액세서리를 여덟 개 샀네요. 그리고 액세서리 하나 추가, 이거 필름, 에스디카드, 샌디스크 에스디카드 샀습니다. 짜잔! 와, 진짜 저 약간 심장이 뛰거든요? 그 중고로 사려고 엄청 알아봤는데 생각보다 중고 가격이 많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물론 미개봉 상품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차라리 공홈에서 세일할 때 사는 게 훨씬 싸더라고요. 제가 크리에이터 에디션을 유류 할증료 이런 거 포함 안 하고 칠십일만 팔천 원 정도에 샀거든요. 근데 그러면 네이버 그 공식 거기서 사는 거랑 또는 그 중고마켓에서 사는 거랑 별다를 바가 없어요. 그러면은 만 얼마 더 붙여서 차라리 구독하고 공홈에서 사고 액세서리 할인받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택했습니다. 그래서 크리에이터 에디션은 되게 고급진 케이스로 나오고요. 열어보니까 고프로 약간 탈착 방법이랑 어떻게 빼고 그렇게 하는지 돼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크리에이터 에디션을 산 이유는 고프로가 발열도 되게 심하고 배터리 문제가 심각하다는 그런 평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래 촬영하고 싶고 약간 이것저것 오디오 모듈이나 이런 거를 그냥 한 번에 구매하고 싶은, 이왕 사는 거 그냥 크리에이터 에디션으로 샀고요. 이게 아마 조명 그 모듈인 것 같아요. 또 이거는 배터리네요. 이게 아마 오디오 모듈이다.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건 본체겠죠? 이 자식이 이, 이걸 다 빼고더라도 오십만 원이잖아요, 여러분. 이게 오십만 원짜리 알갱입니다. 사용하기 전에 업데이트하라고 써있네요. 아!
진짜 깨끗해. 어떡해! 화나게 하지 마세요. 근데 제가 워낙 가볍다는 평을 많이 들어서 그런지 은근 무게감이 좀 있는데요? 근데 컴팩트한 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핸드폰 달고 촬영할 땐 부담스러웠는데 이 정도로는 사람들이 촬영해도 쟤 뭐야? 이렇게 하고 큰 관심 안 가질 것 같거든요? 필름을 지금 낄까 봐요. 만 삼천이십 원 주고 샀습니다, 여러분.
한 다음에 밀개를 이용해 드라이기로 가열하면 잘 된다.
여기에 먼지가 하나 붙었어요, 벌써. 이게 뭔가 됐다. 나머지 애들도 붙여줄게요. 그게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겠죠? 아, 쉣. 어쩔 수 없지. 그냥 붙여. 원래 세상사가 마음대로 안 되는 거잖아요. 좀 삐뚤어진 게 진짜 마음에 안 들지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 고프로를 하려면은 이거를 빼줘야 되는데 여기가 사이드 통 그게 아니래요, 여러분. 여기를 열어야 된다 들었거든요. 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요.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배터리를 넣어줄 거예요. 이거를 이게 떼는 게 아니라 손잡이래요. 근데 누가 봐도 그거 같이 생기지 않나요? 아무튼 손잡이가 있는 쪽이 이렇게. 아, 이게 맞춰서 놔야지 아니면은 그거 하네요. 저는 모양이 비슷하길래 맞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에스디카드. 그래서 저는 오일이 기가를 샀고요. 이번에 고프로를 장만할 때 테마는 보태보태병입니다. 조금 돈 많이 쓰더라도 애초에 좀 좋은 걸 사자라는 취지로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이거를 샀고요. 얘는 칠만 얼마에 샀어요. 좀 싸게 산 편은 아닌 것 같긴 해요. 삼성 에보 플러스 그것도 괜찮다는 얘기가 많은데 그건 오만 원대거든요. 저는 약간 이거 샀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쓰기 읽기 속도 조금 오류 없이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콩알만한 에스디카드가 나오네요. 진짜 제 손톱만 해요. 네일 아트. 이게 제가 넣는 방향을 봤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제가 저에게 보낸 카톡을 한번 봐야겠어요. 그래서 여기 넣어주겠습니다. 오! 꾹 눌렀더니 쏙 들어가네요. 전원을 켜보도록 할게요. 오! 음. 오! 여기서 한국어. 음성으로 카메라를 제어하려면 켭니다. 설정을 마칩니다. 카메라를 켠 상태에서 앱 지침을 따릅니다. 업데이트를 지금 다운로드 중이고요. 그래서 나머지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 볼타 해서 조일 수도 있어요. 도망 안 가게 딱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게 해외여행 같은 거 가도 이렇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와, 대박이다. 이게 그 배터리 통 같은 느낌이거든요, 여러분. 배터리 겸 그거. 그리고 고프로는 이렇게 밑에가 열리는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왠지 이 느낌이죠, 여러분? 여기죠? 나만 그렇게 생각해요? 우선은 이렇게 두고 이거는 그 어댑터.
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연결이 됐나봐요. 지금 고프로에서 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세팅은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얘도 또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나머지 크리에이터 에디션 안에 있는 용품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나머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나사랑 그 연결시킬 수 있게 본품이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오디오 모듈, 그리고 이거는 각종 선들이 있고, 이것도 이거는 뭘까요, 여러분? 뭔지 아시나요? 아직 고린이라서 모르는 게 많습니다. 이것도 뭐 연결할 때 쓰는 것 같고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어 보입니다. 총 제가 쓴 돈이 백이십구만 삼천삼백육십삼 원을 썼고요. 고프로 플러스 액세서리가 공홈에서 백십이만 칠천백오십일 원이고요. 구독료 이만 팔천사백이십이 원. 그리고 이거 울란지 액세서리를 샀어요. 이게 만 팔천 원대, 그리고 힐링 쉴드 아까 그게 만 삼천 원대, 그리고 메모리 카드가 칠만 삼천구백 원, C타입 이거 리더기 제가 아이패드로 옮기기 위해서 샀거든요. 이게 삼만 이천 원에서
백이십구만 삼천삼백육십삼 원. 응.
방수 하우징. 방수 하우징은 이렇게 이게 나오네요. 오늘 거의 뭐 뜯기 지옥. 방수 하우징 이렇게 생겼고요. 엄청 튼튼해 보이네요. 물 새지도 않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은 쓰리웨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에 이렇게 매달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각도를 조절해가지고 찍는 걸로 알아요. 삼각대로 쓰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쇼티! 트래블 키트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 회전 클립이 굉장히 좋다고 들었어요. 이게 약간 어우, 어우 무거워. 이렇게 꽂아가지고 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여기에. 근데 되게 다들 튼튼한 느낌이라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아 얘가 쇼티구나. 진짜 귀엽다. 무슨 핫바만도 안 하는데요? 되게 조그매요 진짜. 아 이래서 쇼티구나. 왜 많이들 쓰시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다니면 귀여울 것 같은? 쇼티 꼭 사세요 여러분. 귀엽습니다. 제가 나중에 한 달 후기 이런 것도 남겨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배터리 충전기 샀습니다. 이렇게 아까 보셨던 배터리랑 충전기를 이렇게 꼽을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한 개 더 있습니다. 너무 아까워가지고 아직은 뜯기 싫은 마음 아시나요 여러분? 근데 저는 사실 고프로를 안 써봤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막 중고로 내놓는 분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막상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 좀 있긴 합니다. 근데 뭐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거 찍을 때는 엄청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많이들 쓰는 데는 또 이유가 있는 거니까. 근데 요즘에 디제이 뭐 액션포랑 인스타 삼백육십이랑도 많이 추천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애초에 고프로가 약간 오리지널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고프로를 쓰고 하더라도 그냥 내가 불편하더라도 체험을 해보자. 그리고 이게 뭔가 제가 못 봤는데 끌려가지고 샀습니다. 방수 하우징 안 써도 사실 고프로가 십 미터까지 방수 기능이 되잖아요. 이거가 이렇게 물에 떠가지고 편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방수 하우징 안 쓸 때 이거를 끼고 좀 보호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샀는데 너무 귀여워요.
바이트 마운트는 앙 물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슬리브 파란색 이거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고프로 언박싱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오늘 오예랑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 고프로 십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